가지고 용접을 하나씩 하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4개가 생겼어요.
아, 한 분이 4개를 하셨구나.
캠핑의 매력에 빠진 지 어느덧 10년이란 세월이 흘렀으니 공간 구성 또한 남다릅니다.
아.
픽업 트럭 트렁크 부분이 텐트 안에 들어와 있어요. 그래서 저 위에다가 침대를 깔고 이제 올라가서 잘 수 있는 형태로 돼 있고,
이 중에서도 그가 단연 애착을 보이는 건 바로
꽤 넓고.
바람은 다 막을 수 있네요.
제가 이제 목공을 이 목재를 활용해서 뭔가 만드는 걸 좀 즐겨서 하다 보니까 제가 이렇게 난로를 올려놓고 둘러앉는 테이블을 하나 만들어 볼까 해서 만든 거예요.
이걸 직접 만드셨다고요?
네, 직접 만든 겁니다.
우와.
오순도순 둘러앉아 따뜻하게 시간을 즐길 수 있을 뿐 아니라 이동과 설치가 쉬워 좋다고요.
재주가 좋으시네요.
네, 예쁜데요?
이렇게 이제 언제든지 옮길 수 있게.
만능 손재주를 지닌 그의 또 다른 공간 탐방에 나서는데
이쪽은 제가 이제 침실로 사용하는 공간이고요.
와, 진짜 방이다. <laughs>
따뜻한 나무색의 캠핑 용품들 전부 그의 손끝에서 탄생했답니다.
어디 북유럽 온 것 같아요.
우와.
작게 부피를 줄여서 옮기고 해야 되니까 분해 조립이 용이하게 만든 이제 옷걸이입니다. 이쪽에 확장 선반들 있고,
목재로.
안전하겠다. 모서리가 없어서.
의자인데 뭐 이렇게 이제 앉아서 사용하는 평범한 의자예요. 이 등받이를 이렇게 뒤집어주면 이렇게 계단이 됩니다.
변신해요? 우와.
소파 옆에서 사용하는 소파 테이블, 노트북 같은 거 올려놓고,
아이디어다.
음료도 딱 꽂고.
오랜 세월 캠핑을 즐기며 느꼈던 갈증, 직접 만들어 해결한답니다.
딱 맞아요.
그래도 남들한테 없는 뭔가 새로운 거 만드는 재미가 또 있으니까 그래서 이제 한두 개씩 <laughs> 만들게 되더라고요, 저는. 그래가지고 좀 하나 둘씩 만들다 보니까 제가 만든 가구로 이제 캠핑을 하게 됐죠.
와.
그의 오랜 취미 중 하나인 캠핑과 새로이 애정을 갖게 된 목공이 함께 어우러져 개성 넘치는 캠핑 왕국이 탄생했습니다. 느리느리 산책하듯 자신만의 아지트를 꾸려가고 있는데요.
대단하시다.
완전 능력자시구나.
이곳에 잠시 놀러온 초대 손님들에게 특히나 인기라는 공간, 휴식과 놀이를 동시에 즐길 수 있어서라고요.
오, 해먹.
걸터 앉아서 이렇게 누우시면 되는데, 제가 요새 살이 좀 쪄가지고.
다.
<laughs>
어디든 빠르게 설치해 하늘 보며 여유를 즐길 수 있는 해먹거리부터
안전한 거 맞죠?
수레?
바퀴가 좀 특이하죠. 세 개의 바퀴가 돌아가면서 계단을 좀 부드럽게 타고 올라가. 이 친구는 저기 기성품이 있어요.
아, 올라갈 수 있구나.
판매 중인 상품이 있더라고요.
오.
근데 제가 그걸 모르고 이제 해외 사례를 보고 만든 건데, 만들고 나서 보니까 판매 중인 제품이 더 좋아 보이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이 친구는 만들고 좀 후회한 제품이에요.
반면 후회란 없다.
우와.
높은 만족도의 작품은요?
와.
아이들을 또 심심하기도 하고 캠핑 안 좋아하시는 손님도 뭘 하면 좋을까 해서 이제 오락기를 하나 만들어서 놔봤습니다.
아, 진짜.